자, 산정 중3 이제 1단원의 본문 내용 설명합니다. 이 페이지는 1쪽입니다. 자, 첫 번째 부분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 자, the word family. 가족이라는 단어는 문장의 주어야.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조동사 may는 뭐뭐일지도 모른다 라는 뜻이지. 자, 가질지도 모릅니다. Different meanings. 다른 의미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자, 이렇게. 아, 좋아. 다음 문장. 자, 우리는 물어보았습니다. 자, 얘는 간접 목적어이기 때문에 뭐뭐에게라고 해석을 하고, 자, reader이라는 표현을 읽는 사람, 그러니까 즉 독자라는 뜻이 되겠죠. 독자들에게 자, 물어봤어. 여기서부터 이거를 즉 직접 목적어고 해석을 을 혹은 를로 되는 거야. 자, how are you doing with your family? 자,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 하고 묻는 표현이고, 당신의 가족과 어떻게 지내고 있나요를 물어보았다는 거야. 자, 여기에 몇 가지 그들의 대답이 있습니다. 자, 이 문장에서 알아야 되는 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자, here 뒤에는 자, 이렇게 동사 주어가 순서가 이렇게 바뀌는 게 원칙적으로는 맞는데, 만약에 이 주어 자리에 대명사가 나온다 할 때는 주어가 먼저 나와야 돼. 예를 들면 here you are, 여기 있네, 뭐 이런 식의 표현일 때는 먼저 나온다. 자, 이 경우는 지금 첫 번째 사례에 이제 속해 들어갔고, 자, 두 번째 알아야 되는 건, 자, 지금 문장의 주어가 자, 몇몇의 그들의 답변들, 자, reply의 복수의 형태로 지금 썼거든. S가 있지. 그래서 are로 써야 된다. is로 물어보면 틀리다. 이거는 are이 맞다 하는 거. 자, 그들의 답변들이 여기 좀 있습니다. 자, 다음 문장. 자, 나는 종종 묻는다. 주어, 동사야. 자, 그리고 myself. 자, 간접 목적어고, 자, whether 가로 열고, 자, 그 다음에 문장, 이 부분에서 자, 닫아볼게. 얘가 이제 직접 목적어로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알아야 되는 것들이 좀 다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often이라는 말은 우리가 얼마나 자주 하는지 빈도를 나타내는 빈도 부사라고 합니다. 자, 얘의 위치가 매우 중요한데, 자, 얘는 자, 일반 동사 앞, 그래서 일동앞, 그리고 비동사가 나오면 또 조동사가 나오면 걔네들이 뒤에 들어가게 되고, 자, 이 경우는 지금 일반 동사기 때문에 이 앞에 쓴 거야. 얘의 위치가 중요해. 자, 두 번째. 자, myself라고 하는 이 재귀대명사를 썼거든.
자, 문장에서 주어와 목적어의 대상이 같을 때는 자, 이렇게 재귀대명사로 씁니다. 이 자리에다가 me로 쓰면은 안 된다라는 거야. 알겠지? 나는 종종 묻습니다. 스스로에게. 자, 뭐를 묻느냐? 자, 그리고 여기 나오는 whether이라는 이 표현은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의미인 겁니다. 자, 내가 get along with. 자, 얘는 숙어 이 자체를 또 기억을 해야겠지? 잘 어울리다 라는 의미고. 자, 내가 나의 가족 구성원과 잘 어울리는지 아닌지를 물어본다 라는 것. 자, 그리고 more often than not. 자, 얘도 숙어 개념으로 자, 이제 세트로 좀 암기를 해야 되겠고. 자, 얘도 형광펜 표기합니다. 자, 의미는 자주 그리고 대개. I'm not sure. 나는 확신하지 못한다. 자, 이 부분, 자, whether 열고 닫아볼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 아까 소개했듯이 뭐뭐인지 아닌지 라는 의미야. 자, 확신하는. 내가 정말, 자, 이 경우는 지금 아까 앞에 나왔던 get along with를 대신 받는 단어인 거지. 자, 정말 잘 어울린지 아닌지를 확신하지 못한다. 그렇게야. 자, 다음 문장. For one thing. 자, 이 부분은 자, 우선 한 가지로 이유를 얘기를 할 건가 봐. 자, 그들은 괴롭히다라는 의미였지. 자, 나를 괴롭힌다. All the time. 자, 항상이라는 의미고 always로도 바꿔볼 수가 있지. 항상 괴롭힌다. 다음 문장. 나의 언니는 자, comes가 동사 1. 자, and를 기준으로 shout가 동사 2. 자, 그럼 주목을 할 거는 동사 1과 동사 2가 각각 s가 들어가 있는 형태로 맞춰져야 돼. 그러니까 병렬 구조라고 하는 거죠. 자, 첫 번째부터 볼게. 자, 나의 언니는 들어온다. 내 방 안으로. 자, 근데 without이니까 뭐뭐 없이라는 뜻이죠. 이거 with로 쓰면 문장 어색해져 버린다. My permission, 나의 허락. 이 단어 솔직히 생소하지. 자, 한번 가리고 써보세요. 스펠링 잘 쓸 수 있게. 나의 허락 없이 방에 들어온다. 그리고 shout, 소락질 친다. 소리친다. 나에게 얘는 위해란 뜻이야. 자, wake up, 깨우기 위해서. 와, 근데 이게 이제 바로 열받습니다. Sunday mornings, 일요일, 와, S 들어가 버리죠? 아침마다. 아, 아침마다 깨우기 위해 소리친다. 자, 이게 이제 나를 열받게 하는 포인트. 자, 두 번째. 다음. 엄마는 요청합니다. 쌤, 여기서 ask를 묻다가 아니라 요청하다 해석으로 이야기를 해서, 자, 요청하다일 때는 5형식인 거고 얘가 목적격 보어인 거지. 여기서의 포인트는 뭐냐면 꼭 to로 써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자, 엄마 요청합니다. 나에게 개를 산책시키도록. 그리고 자, 아빠는 말합니다. 자, 나에게 자, 내 방을 청소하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아빠 말한다. 나에게 청소하라고. 자, they keep getting on my nerves. 자, 요 표현, 자, 숙어로 이제 알아야 되는데, 자, 원래 형태로 이제 쓰자고 하면, 자, 요렇게 되는 거야. 자, get, 자, on, 자, one's nerves. 자, 이게 이제 신경이란 뜻이고, 누군가의 신경에 닿다라는 표현으로 신경을 건드리다 라는 의미의 숙어가 됩니다. 자, 다만 이 one's라는 표현은 이제 소유격의 대표 형태로 쓴 거지 문장에서는 상황에 따라 바뀌는 거야. 자, 일단 큰 구성으로 볼게. 그들은 계속한다. 내 신경 건드리기를. 그렇게 됐고, 자, keep 뒤에는 ing 표현이 고정인 것은 딱 기억을 해줘야 돼. 알겠지? 내 신경 건드리기를 계속한다. 자, 뭐 할 때까지? 내가 그들에게 화가 날 때까지. 자, 여기서 이제 get은 되다라는 의미고, 자, 중요한 게 2형식 동사기 때문에, 자, 이 자리는 보어 자리인 거야. 자, 보어 자리에는 자, 이렇게 형용사가 되는 거지. 부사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혹시 뭐 시험 문제에 angrily가 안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렇다. 자, 다음 문장. But I always end up loving. 자, 이거 이제 숙어. End up ing. 자, 결국 뭐뭐 하다 라는 의미고, 나는 항상 ing까지 세트인 점 주목해서 동사로 봐라. 결국 사랑한다. 그들을. 왜냐면 자, 이 부분까지 다고, 자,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자, 지금 이 내부적인 주어 그리고 동사를 봤는데, 자, 동사가 have been이야. 그 뭐냐, 현재 완료인 거고 과거부터 현재까지 있어 왔다라고 해석을 하는 거지. 나와 함께 at my worst. 자, at my worst는 나의 가장 어려운 때.
에 함께 있어 왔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게 동사 두 번째야. 자, stick by라는 표현은 자, 곁을 지키다 라는 뜻이죠. 곁을 지키기 때문에 현재. 자, 이거는 지금 now 때문에 현재 시제로 썼어. 그리고 이제 미래를 봐. will continue. 지속할 거기 때문에 to do so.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so는 이제 그래서라는 뜻도 있지만 그렇게라는 의미도 있고 이 경우가 지금 두 번째 사례야. 그렇게 하는 것을 계속할 거기 때문에 하는 거죠. 자, 또 한 가지 continue 뒤에는 to부정사가 고정 표현입니다. 자, 미래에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이 문장 다시 빨리 볼게. 자, 그러나 나는 항상 결국 그들을 사랑한다. 왜냐면 세 가지 이유야. 자, 첫 번째, 그들은 나와 어려울 때 함께 있어 왔기 때문에. 그리고 두 번째, 자, 지금 여전히 곁을 지키기 때문에. 그리고 세 번째, 계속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을 미래에도 그렇게 라고 미국에서 카말라가 쓴 글의 내용이었어. 자, 좋아. 수고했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필기는 여기다가 정리를 했고, 자, 이제 후속 작업들이 뒤에 이어지거든요. 자, 이 부분은 이제 선생님이 다시 얘기할 겁니다. 자, 좋아. 수고했습니다.